안녕하십니까? 유나의 감동 주파수입니다. 파라마한사 요가난다의 행복엔 행복은 가꾸면 자라난다고 합니다. 늘 행복하게 존재함으로써 행복을 길러내라고 하네요. 요가난다는 인도에서 태어나 고대 과학인 진화에 대한 깨달음을 서구에 전하기 위해 어린 시절부터 훈련을 받았습니다. 인도의 요가 스승으로서는 최초로 요가를 서구에 알렸고 미국에서 영적인 운동을 하였으며 음악을 작곡하고 시를 썼고 간디에게 크리아 요가를 전수하기도 했습니다. 사랑받는 법. 사랑받고 싶은가? 그러면 그대의 사랑이 필요한 사람들을 먼저 사랑하라. 다른 이들이 그대에게 정직하기를 원하는가? 그러면 그대가 먼저 정직하라. 다른 이들이 그대의 아픔을 공감해 주기를 바라는가? 그러면 그대가 먼저 주변 사람들의 아픔에 공감하라. 존경받길 원하는가? 그러면 사람들의 나이가 많든 적든 모든 이를 존경하는 법을 배워야 한다. 다른 이들에게서 평화를 보길 원하는가? 그러면 그대가 먼저 평화로워야 한다. 다른 이들이 종교적이기를 바라는가? 그러면 그대가 먼저 종교적이어야 한다. 그대가 타인에게 원하는 것이 무엇이든지 자신이 먼저 그것이 되어야 한다. 그러면 다른 이들도 그대에게 그와 같이 반응하는 것을 보게 될 것이다. 다른 이들이 그대에게 완벽하게 행동하기를 기대하면서 그들의 결점을 발견하는 것은 매우 쉽다. 그러나 그대가 올바르게 행동하면서 자신의 결점에 대해 심사숙고하는 것은 매우 어렵다. 그대가 바르게 행동하는 것을 잊지 않는다면 다른 이들도 그대를 본보기로서 따르려 할 것이다. 콤플렉스를 키우지 않으면서 자신의 단점을 발견하고 그것을 바로잡는 데 집중하라. 그러면 다른 이들이 나아지기를 바라며 시간을 보내는 것보다 훨씬 효과적으로 시간을 보내게 될 것이다.
그대가 보이는 모범은 그대의 소망, 그대의 분노, 그대의 말보다 다른 이들을 더 많이 변화시킬 것이다. 그대가 자신을 발전시킬수록 주변의 다른 사람을 더욱 성장시킬 것이다. 그대가 더욱 행복해질수록 주변의 사람들도 더 행복해질 것이다. 정체된 사람들은 불행하다. 극도로 무딘 사람들은 행복이나 불행이 어떻게 느껴지는지조차 알지 못한다. 자신의 무지에 대해 무감각한 채 행복해하느니 불행해하는 편이 더 낫다. 그대가 어디에 있건 자신의 생각, 인식, 직관에 대해 민감하게 깨어있으라. 그리고 늘 모범이 되는 행동을 알아차리고 나쁜 행동을 무시할 수 있는 마음의 자세를 갖추라. 최상의 행복은 늘 배우고 올바로 행동하려는 자세에 달려있다. 그대가 타인에게 원하는 것이 무엇이든지 자신이 먼저 그것이 되어야 한다. 요가난다의 언어로 쓰여진 행복책과 함께 오늘도 삶을 커다란 평화와 만족, 참된 행복으로 채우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유나의 감동 주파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